그 깨끗함과 상큼함은 얘를 정말 따라갈 수가 없어요. 저는 그럴 때 요만한 게 없다고 봐요. 이거는 이 영상을 안 본 친구한테도 바로 지금 추천을 해드려야 됩니다. 남편이나 남자친구 선물 주면은 너무너무 좋아할 거예요. 또 얘 구성도 여러분들 보통 압니다. 딱 바르면 엄마가 어머 지혜 너무 촉촉해 이렇게 얘기하죠. 이거는 한마디만 할게요. 안 보면 손해, 안 사면 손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진짜 건강하시고요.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오늘 영상은요, 진짜 우리 펑순이 펑돌이들한테 약간 선물 같은 영상이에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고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셀럽분들, 제 친구들 이거 안 쓰는 사람이 없어. 그만큼 제품력도 인정받은 그런 제품을 제가 오늘 펑펑마켓이라고 해서 펑펑 주는 펑펑마켓인데 펑순이 펑돌이들을 위해서 안 사면 손해인 구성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 브랜드 뭐냐? 짜잔! 바이오더마인데요. 바이오더마는 프랑스에서 dermo cosmetic으로 유명하잖아요. 진짜 바이오더마는 믿고 쓰는 브랜드, 안심하는 브랜드. 길게 얘기하면은 입만 아프니까 구성과 가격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제가 빨리 알려드릴게요. 광고이긴 하지만 진짜 이 구성은 펑순이들한테 선물 같은 구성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이거는 한마디만 할게요. 안 보면 손해, 안 사면 손해. 바이오더마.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이거 인생템인 분들 많으시죠? 저 또한 인생템이거든요. 바이오더마 센시비오 에이치 투 이 클렌징 워터인데요. 이거는 그냥 진짜 국민템이에요. 전 얘 없으면 못 살 정도로 너무너무 사랑하는 제품이에요. 얘는 하도 유명해서 파리 출장 갔을 때 몽주약국이라고 아시나요? 여러분들 몽주약국? 거기까지 가가지고 얘를 바리바리 쟁여왔던 애입니다. 그만큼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데일리템이에요. 저는 아이 리무버, 립 리무버 따로 안 써요. 아이 리무버만큼 깨끗하고 깔끔하게 지워져가지고 얘로 풀 메이크업을 다 지우는 편이거든요. 그 깨끗함과 상큼함은 얘를 정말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얘를 되게 데일리하게 매일매일 사용하지만 술 먹고 집에 오거나 아니면 일이 늦게 끝났을 때 그리고 너무 귀찮잖아요. 정말 그게 제가 얘한테 빠진 매력이에요. 얘는 이 차 세안을 하지 않아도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클렌징 워터로 닦고만 자도 피부에 좋은 성분들을 남긴다고 해요. 물 세안이 오히려 유럽에서는 더 자극적이어서 만들 때부터 이 차 세안 없이 이걸로만 하고 자도 되는 걸로 만들었대요. 그리고 이십칠 년간 성분 변화 없이 그대로 쭉 가고 있는데 많은 분들한테 계속 사랑받고 있다고 하니까 안 써본 분들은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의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새 마스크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만 쓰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때 집에 와서 이것만 싹 닦아내시잖아요. 다 깨끗해진 느낌이거든요. 소정제수 약산성 클렌징 워터로 민감한 피부를 좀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하나로 뭐 다 끝났지 뭐. 언니 그러면은 그 모든 걸 다 주는 펑펑마켓의 이 구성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바이오더마 역대급 구성이라고 해요. 구성이 진짜 너무 충격적인데요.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 두 개에서 원래 정상가가 삼만 칠천오백 원인데요.
펑펑마켓 특가로 이만 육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럼 여기서 끝이냐? 그럼 제가 이렇게 또 호들갑을 안 떨었죠, 여러분. 화장품 열매 요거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끝이 아니죠. 인생 네컷 일 회 촬영권이 들어있어요. 거기다가 그 민감 진정 샘플들 이렇게 다 드리고요. 바이오더마 화장솜 지퍼로 화장솜 케이스예요. 이거 진짜 너무 좋고요.
이 모든 구성이 이만 육천칠백 원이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거는 이 영상을 안 본 친구한테도 바로 지금 추천을 해드려야 됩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바이오더마 제품은요, 하이드라비오 토너인데요. 요건 진짜 저 같은 수부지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그런 토너예요. 저는 약간 이 나이가 되면은 근손실보다 약간 수분 손실이 더 무섭더라고요. 제가 뭐 이상하게 건조한데 기름은 나오는데 예민하고 여드름이 나면서 막 피부가 짓궂은 피부거든요. 얘는 요즘에 제가 스킨케어 첫 단계거든요. 처음에 딱 요것만 써도 되게 촉촉한 느낌이 싹 들어요. 물처럼 가벼운 닥토인데 딱 닦아내면 촉촉한 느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막 끈적끈적거리거나 그런 느낌의 토너가 아니어가지고. 얘는 올리브영 dermo 일 등 토너래요. 입소문도 났고 워낙 유명한 제품이어서 이거 쓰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얘는 우리 펑순이들 그냥 기본 토너로 사용해도 되지만 피부가 지성이거나 여드름 많이 나서 나는 죽어도 로션 안 바른다, 크림 안 바른다 하는 남성분들 스킨처럼 딱딱 바르면 보습은 되면서 막 번들번들 거리지 않으니까 그렇게 로션 안 바른 남편이나 남자친구 선물 주면은 너무너무 좋아할 거예요. 이 하이드라비오 토너가 one for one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다가 또 여러분들 하이드라비오 토너, 하이드라비오 로션, 하이드라비오 세럼, 젤크림 수분 라인들로 이렇게 네 가지를 다 드린다고 하는데 역시 바이오더마가 화끈하더라고요. 가격이요. 원래 이만 칠천 원인데 펑펑마켓 할인하면요 이만 천팔백칠십 원, 거의 만 원, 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속까지 촉촉한 고보습 토너 찾으시는 분들한테 자신 없을 이 구성 하이드라비오 토너 추천드려요. 세 번째 소개해드릴 제 인생템은요, 바이오더마의 아토덤 크림이에요. 얘를 처음에 어떻게 접했냐, 어떤 뷰티 유튜버 분께서 이 제품을 한번 추천했었어요. 전 다 사고 보잖아요. 샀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되게 오랫동안 잘 쓰고 있는데 찐! 저의 애정템, 저의 인생템인 제품이라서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수록 이상하게 왜 더 건조하는지 몸이 너무 건조해요, 진짜. 그래서 제가 딱 씻고 나와서도 이걸 촥 발라주면은 몸이 촉촉한 게 진짜 하루 종일 가고요. 얼굴도 딱 바르면은 촉한데 두껍고 끈적이지 않아서 아침에 발라도 좋고 저녁에 발라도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저희 엄마가 좋은 건 저한테 막 사서 보내준다고 했잖아요. 전 역으로 이걸 엄마한테 제가 사서 여러 통 보낸 그런 제품이에요. 딱 바르면 엄마가 어머 지혜 너무 촉촉해 이렇게 얘기해줘. 칭찬받았던 그런 제품입니다. 얘는 또 신생아부터 성인까지 온 가족 사용 가능한 순한 저자극 보습 제품. 그냥 이거 하나로 온 가족 다 사용 가능한 거예요. 진짜 좋아하는 건 이 텍스처. 쫙 보습이 싹 스며들어가는데 너무 막 끈적이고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아, 이건 발라봐야 하는데. 아, 그리고 얘가 무향이거든요. 제가 또 향수를 써요. 향이 없어가지고 저는 그게 또 너무 좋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귀차니즘이 엄청 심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샤워 딱 하고 얼굴부터 약간 바디까지 요걸 하나를 싹 그냥 바르고 자면은 다음날 촉촉해요. 진짜 이 박스에 써있듯이 인생 보습이란 말이 정말 딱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좀 파인 옷이나 다리를 노출하거나 할 때 있잖아요. 집에 있는 글리터나 펄 파우더 같이 이 아토덤 크림을 섞어서 이렇게 싹 발라주잖아요. 그러면 진짜 그 은광이 피부가 진짜 건강하고 윤기나게 보이게 해주거든요. 살짝 어깨 같은 거 보이는 옷이나 입을 때 이렇게 탁탁 해준답니다. 이건 진짜 꿀팁이에요. 그럼 인생 보습 이 아토덤 크림의 펑펑마켓의 구성은 어떻게 되냐? 또 얘 구성도 여러분들 보통 압니다. 야물딱지거든요. 이 아토덤 크림 오백 밀리리터에 요 이백 밀리리터 추가 증정해서 원래는 삼만 육천 원이거든요. 펑펑마켓에서는요 이만 오천구백이십 원에 판매를 하는데 여기다가 인생 네컷 촬영권, 여러분들 여기 인생템이잖아요. 요걸 사용하고 촉촉해진 피부로 인생 네컷 찍는 거예요. 진짜 짱이죠? 여기다가 아토덤 요 튼튼 장벽 키트 네 가지를 또 드리는데요. 요거 이만 삼천 원짜리 또 하나 더 들어가 있고 요거 사천 원 네 가지 키트까지 들어가 있는데 할인이 많이 된다고 하니까 펑펑마켓 기회 놓치시면은 진짜 큰일 나요. 이게 다시 오지 않을 기회거든요. 여러분 요 바이오더마의 인생 크림 구매하셔서 인생 피부를 만들어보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주고 주고 또 주고 모든 걸 펑펑 주는 바이오더마의 펑펑마켓이었는데요. AliceFunk 이름을 걸고 하는 마켓인 만큼 좋은 제품들 좋은 가격에 갖고 왔어요. 일월 일일부터 오일까지만 올리브영에서 할인을 하고요. 온라인에서 구매를 할 시에만 이런 증정품들이 같이 오고요. 오프라인에서 구매할 때는 할인된 가격만 적용된다고 하니까 저 같으면 온라인에서 이렇게 구매해서 야무지게 증정품들을 다 받아보는 걸 추천드려요. 증정품들은 한정 수량으로 조기 품절될 수 있으니까 영상을 보자마자 누구보다 빠르게 쟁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만 원 이상 구매하면 삼천 원 할인 쿠폰이 발급된다고 하니까 다운받아서 또 할인된 가격에 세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나면 앨리스펑크가 아니죠. 펑펑마켓은 진짜 펑펑 드린다니까요. 또 제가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이 바이오더마 찐생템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다섯 분을 뽑아서 이 아토덤 크림이랑 센시비오 에이치투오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인생 네컷 촬영권과 함께 선물을 드리니까 기대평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바이오더마와 함께한 펑펑마켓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바이오더마.